이어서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 민족을 사랑하시고 특별한 뜻을 두셔서 한반도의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며 한국교회로 하여금 부흥 성장하여 대한민국의 발전과 세계 선교에 한몫을 감당하게 하신 그 크신 은혜에 무한 감사 올립니다. 그러나 언젠가부터 교권주의와 세속화에 물들고 갈등과 분열로 갈갈이 찢겨지면서 지금의 한국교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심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교회의 본질을 잊어버리고 영적 능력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팎으로 또 교단 안팎으로 서로 미워하고 다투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모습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점점 멀어져 가고만 있습니다. 사회로부터 외면되고 거부되고 마땅히 해야 할 일마저도 못하는 현실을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저희들 아버지께 나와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대한민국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간구를 들어주시옵소서. 이 땅의 화목자로 오신 주님처럼, 가난과 질병과 고통에 빠진 이들에게 소망을 주신 주님처럼, 죄와 절망의 어둠을 빛으로 밝히신 주님처럼, 그렇게 이 땅의 교회들이 하나 되어 구속의 역사를 신실하게 이뤄가도록 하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분열을 치유하고 다시 하나가 되는 길은 회개하고 서로 용서하는 것뿐입니다. 아버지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를 용서해야 하겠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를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 성도와 교회가 하나 되어 이 위기를 극복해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축복하시되 백석총회가 장종현 총회장님을 중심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한국교회가 백석총회를 중심으로 하나 되게 하셔서 길 잃은 어린 양처럼 영육간에 피폐된 자들을 돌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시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가 멈추지 않는 교회, 말씀이 충만한 교회, 성령이 역사하시는 교회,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서로를 섬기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세계가 복음화되고 세계 방방곡곡 모든 이가 변화되고 영적 생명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한 표대를 향하여 나가는 동역자로서 하나 되어 올리는 저희들의 찬양과 간구를 아버지 기쁘게 받으시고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저희에게는 은혜가 충만한 이 한 해가 되게 하시옵소서.
올 한 해도 저희의 사역과 삶을 온전히 주님께만 의탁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